어, 내가 명령을 내릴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명령을 받아야 될 자리에 있기도 합니다. 근데 때로 우리가 명령을 받았을 때에 그 명령대로 순종해야 될 때가 있는가 하면 또 명령대로 순종하지 말아야 될 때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때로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명령을 받았을 때라 할지라도 어, 반드시 순종을 해야 될 그런 때도 있습니다. 임금이 한 신하를 불러서 이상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여기는 이 우물물을 길어서 저기 밑빠진 독에 가득히 채우시오 라고 하는 명령을 한 충성스러운 신하에게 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리고 또 그 명령을 받은 신하도 난감했습니다. 아무리 물을 채운다 할지라도 밑빠진 독에 물이 찰 리가 없는데 그 명령을 내린 임금의 진위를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에 사람들이 이제 이 그 신하는 그 명령을 받긴 받았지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 참으로 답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아, 그동안에 저 신하가 임금한테 총애를 받았지만 이제는 임금님이 저 신하를 먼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파면시키거나 혹은 한직으로 몰아내려고 그러시는 모양이구나. 그래서 순종하지 못할 그런 명령을 내리셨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충성스러운 신하는 어, 오직 임금의 명령만 생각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하여 밤을 낮삼아, 낮을 밤삼아 그렇게 하루 종일 물을 길어 날랐습니다. 그렇게 수일이 지난 후에 결국 어, 아무리 많은 물을 부었지만, 우물이 바닥나도록 그 물을 부었지만 그 밑빠진 독은 결코 채워지지가 않았죠. 그런데 우물바닥이 다 드러나게 되었을 때 놀랍게도 거기에 뭔가 번쩍거리는 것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무슨 이야기인지 아셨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보니 그것은 아주 커다란 금덩어리였습니다. 신하는 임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임금님, 용서하십시오. 독에 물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물을 길어도 어, 밑빠진 독에 물이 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물이 빠진 우물바닥에서 이 금덩이를 건졌습니다. 그러자 임금이 빙그레 웃으며 그 신, 충성스러운 신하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느라고 경이 참으로 수고가 많았소. 결국 아무리 수고한다 할지라도 밑빠진 독에 물은 채워지지 않았겠지만, 그러나 내가 그대에게 원했던 것은 조건 없는 순종이었고, 그리고 또한 우물의 물을 다 퍼서 내 말에 순종을 한 그대에게 이 드러난 금덩이는 그대에게 주는 선물이요 라고 그렇게 임금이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때로 우리는 이해하지 못해도 순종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십일 절 말씀 시작. 진중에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명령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준비하라 그랬습니까? 양식을 준비하라 그랬습니다. 그 양식을 준비하는데 며칠 안에 그, 그 며칠 만에 며칠 동안에 양식을 준비하라 그랬습니까? 사흘, 사흘치의 양식을 준비하라고 말씀한 거죠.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갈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요단강은요, 요즘은 어, 원래 이제 그 요단강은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갈릴리 호수와 그리고 사해를 연결해주는 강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은 그 요단강 물을 끌어다가 농업용수로 굉장히 많이 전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사해 인근에도 보면은, 어, 농사를 참 많이 짓고 있는데 그 물들을 다 요단강에서 이렇게 끌어갖고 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요단강의 폭이 지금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이천오 년도에 이스라엘에서 나왔는데 그때 보았던 사해의 모습하고 요번에 성지순례를 갔을 때 보았던 사해의 모습은 굉장히 물 차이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 전, 그 전에도 많이 줄었다 줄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그거보다 더 많이 줄어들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단강의 폭은 지금은 약 한, 어, 짧은 곳은 이 그 폭이 좁은 곳은 한 십 미터, 십 미터면 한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아, 뭐 여기에서, 어, 한 저 그 우리 입구까지도 되지 않는, 아, 그 못 미치는 그런 폭이죠. 좀 긴 폭이라 그래봐야 한 삼십 미터, 그러니까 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요단강의 폭이 지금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시대에는 그 요단강의 폭이 매우 넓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구절이 있죠. 여호수아서 오 장 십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요단강을 건넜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구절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언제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으리라고 생각을 합니까? 일월 일 년 가운데 몇 월 달 정도쯤에 건넜을까요? 답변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사지선다형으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일월 달에서 이월 달, 이 번 어, 삼월에서 사월 달, 삼 번 칠월에서 팔월 달, 사 번 십일월에서 십이월 달. 몇 번일까요?
이 번, 일 번, 삼 번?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답을 보시고 한번 이 구절을 봅시다. 여호수아서 오 장 십 절 말씀 한번 봅니다. 자막을 통해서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자, 여리고 전투가 일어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던 때가 언제 어간이었습니까? 바로 유월절 전이었습니다. 그게 유월절은 언제가 유월절이죠? 예수님과 연관시키면 언제가 유월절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어, 유월절과 연관시켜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넜던 때는 바로 요 시기죠. 우리가 지금 어, 숨쉬고 있는 바로 요 시기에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요단강이 겨울 내내 왔던 비로 인해서 넘쳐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상반절만 시작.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예, 거기까지요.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즉 이, 이 즈음에는 항상 언덕에 넘쳐났다. 그러니까는 지금처럼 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가 아니라 굉장히 폭이 넓은 강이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일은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요단강을 건너는데 우선적으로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양식을 준비할까요? 아니면은 뗏목을 준비하는 것이 더 낫겠습니까? 요단강을 건너가려면 당연히 배를 준비하든지 뗏목을 준비하든지 아니면 교량을 건설하든지 이런 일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내린 명령은 배나 뗏목이나 교량을 준비하라는 것이 아니라 삼 일치 먹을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참 이해가 되지 않는 명령이죠. 사, 자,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식이 무엇입니까? 일 번 빵, 이 번 만나, 삼 번 도시락, 사 번 밥. 만나예요, 만나. 아직 만나 끊어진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유월절을 지키고 난 이후에 만나가 끊어집니다. 그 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식은 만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만나의 유효기간은 며칠입니까? 하루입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이 끼었으면 길어야 이틀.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체득해온 것은 무엇이냐면 만나는 유효기간이 굉장히 짧다. 삼 일치 양식을 저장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삼 일치 양식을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더군다나 삼 일치 양식을 준비하는데 배나 뗏목이나 교량을 준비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지 양식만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양식, 이런 명령은 사실 어, 생각할 줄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한다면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아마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었겠죠. 이 여호수아님, 이 만나의 유효기간이 얼마인지는 알고 그런 말씀하십니까? 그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 요단강을 건너가려면 뗏목이나 배를 준비해야지 왜 양식을 준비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 명령을 내리셨을 때 여호수아 자신도 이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했을 것이라는 것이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는 명령과 함께 미리 어떻게 요단을 건너갈 것인지 알려주셨더라면 얼마나 쉽게 여호수아가 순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어렵지 않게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를 들면 여호수아야, 내가 알다시피 사십 년 전에 너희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홍해를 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해서 홍해를 너희가 마른 땅처럼 밟고 나왔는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 요번에 건널 때에도 내가 요단강을 갈라놓을 거야. 그러니 너희들은 단지 양식만 준비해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렴. 이렇게 미리 말씀해 주셨더라면 얼마나 순종하기 좋았겠습니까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여호수아도 그랬고, 그리고 여호수아와 관리들과 백성들이 순종하기에 이해가 되지 않는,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린 명령이 우리 생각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어떤 경우가 그랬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어디에 방주를 지으라 그럽니까? 산에 방주를 건조하라고 만듭니다. 마, 마, 명령하십니다. 바닷가도 아니라 강도 아니고 산 위에 방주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해하기 힘든 명령이지만 노아는 그렇게 그 말씀 가운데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또 나아만 장군에게 그 선지자가 그에게 말을 하기를 어, 요단강에 일곱 번 어, 목욕하고 나오면은 몸이 깨끗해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 나아만 장군 역시도 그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그랬죠. 우리가 내가 살고 있는 고향에는 이 요단강보다 더 깨끗한 강도 있는데 내가 여기다가 여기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온다고 문둥병이 나을 것 같으면 벌써 나았지 이렇게 하고 돌아가려고 했지만, 그러나 그 시종의 권유에 따라서 일곱 번 요단강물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그의 몸이 깨끗해진 것을 우리가 바라보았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에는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고 저희에게도 그렇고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그 아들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번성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이 파기되지 않는 한 이삭을 번제로 드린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더군다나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인신제사를 드리는 자들을 저주하고 그리고 그들을 혐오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삭을 인신제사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그 명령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분명히 확신했을 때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고 순종하였습니다. 이 순종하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 공통적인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순종하는 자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공통점은요, 문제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지 않습니다. 이 어려운, 이런 어려운 명령을 내린 그 명령 자체의 내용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포커스를 맞추냐면 하나님에게 포커스를 맞춥니다. 그 어려운 명령, 이해되지 않는 명령을 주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한 가지 확신이 있습니까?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결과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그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마음이 이분들의 공통적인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무슨 뜻이 있겠지요? 예, 이해되지 않을 때, 않을 때 우리가 해야 될 말이 이것입니다. 이 무슨 뜻이 있겠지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이야말로 가나안 정복의 비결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은 그렇다면 배나 뗏목이나 교량이나 이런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지 않고 요단강을 가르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만드셨을까요? 왜 인간적인 방법은 안 됩니까? 나무가 없어서 그랬을까요? 물론 그 이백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 건너려고 그러면 뭐 그 나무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가나안 땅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은 어떤 땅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언약의 땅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여 주신 언약의 땅이고, 그뿐만 아니라 그 땅은 안식의 땅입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는 어디에 비유해 상징적으로 그 상징하고 있느냐 말씀해 주시고 계시냐면, 장차 성도들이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의 상, 나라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이죠. 그래서 우리 찬송가에도 그런 장례식 때에 많이 부르는 찬양 가운데 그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런 찬양. 요단강을 건너가면 돌아가신 어머님 아버님을 만날 수 있나요? 이스라엘에 있는 요단강을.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요단강을 건너간다라고 하는 말은 가나안 땅을 들어간다는 말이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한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찬양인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결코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우리들을 구원하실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인간의 선행이나 인간의 어떤 공로나 인간의 어떤 재물이나 이런 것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천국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 가운데 도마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당신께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당신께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그 길을 우리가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때 그 도마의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 그 유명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자막을 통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생명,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바로 그 길이요, 내가 바로 그 진리요, 내가 바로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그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달리 이야기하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너희의 힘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가 없느니라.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구원하지 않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도 우리들에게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 다음 구 절 말씀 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하나님께서, 자, 이 장 구 절 말씀 그대로 띄워놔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요? 바로 이 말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만약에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예를 들면 돈을 많이 갖고 오는 사람만 내가 어, 그 하늘나라에 들여보내주겠다. 물론 그러지 않지만 어, 재산이 최소한 일조 이상 가지고 들고 오는 사람만 내가 어, 그 어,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하겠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가운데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교회 내에는 아무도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하십니까? 제가 이래봬도 숨겨놓은 재산이 일조가 넘습니다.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아니라면은요, 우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엄두를 내지를 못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렇게 해서 일조를 내고서 만약에 하늘나라에 들어왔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 내가 말이야, 내가 그래도 나야, 내가 일조씩이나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드렸기 때문에 내가 이 나라에 들어올 수 있게 됐어. 아, 일조 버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 말이야. 이런 식으로 뭐라 그럴까요? 은근히 자기 자랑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자랑하는 그 꼴은 하나님께서 보지 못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 들여보내 주시는 것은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왜냐? 더 이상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하고 불만하고 반역을 꾀하다가 심판을 받고 멸망당할 위기에 처한 것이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에 나타나는 소위 불뱀 사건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광야에 먹을 것이 없었습니까? 왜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왜 물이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석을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것은 뭐라 그러냐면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은 또 뭐라고 말해요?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찮은 음식은 뭘까요? 만나죠, 만나. 그들이 먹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로 내려주신 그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고 어, 그렇게 비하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불평하고 하나님께 반역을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불뱀들을 보내셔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뱀의 독이 퍼짐에 일부는 많은 사람이 죽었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위기에 놓여 있게 됐습니다. 이제 급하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당부를 합니다. 하나님께 에, 기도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잘못했으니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를 용서케 하시고 우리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방법이 바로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나타났죠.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구 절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여러분, 뱀독이 심각한 그 죽음에 이르게 되는 맹렬한 뱀독이 사람 몸에 들어오게 되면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입으로 뭐 그 독을 빨아내기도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혹은 약을 먹든지 아니면은 약초를 짓이겨서 상처에 바르든지 뭐 그렇게 해서 해독을 해야죠. 그것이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인간적인 방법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뭐예요? 정말 이해되지 않는 말입니다. 놋뱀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놋뱀의 그 불뱀의 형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장대 위에 높이 매달아라. 그 다음에 그 놋뱀을 끓여서 먹는 게 아니라 그 놋뱀을 어떻게 해요? 쳐다보는 자마다, 장대 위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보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살리라. 이거 이해되는 말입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고 그것을 바라보면 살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것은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그 십자가 위에 달리셨을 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 장대 위에 매달린 놋뱀이란 바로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또한 그 장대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하여 하나님의 구원은 어디를 통하여 온다고요?
골고다 언덕에 매달리신 십자가 위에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거기서 우리의 인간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시작되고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지만 순종해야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불뱀에게 물렸을 때 놋뱀을 바라보아야만 살 수 있다는 것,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논리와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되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들의 논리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선포합니다. 만약에 우리가요, 머릿속으로 이해가 되는 것만, 상식적인 것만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상식적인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딱 거기까지예요. 이해가 되는 것만 받아들이고 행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패스해버린다면 딱 그 정도의 수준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인정하게 되면, 밑빠진 독에 물을 부으라고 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자에게는요, 그 사람의 상식을 뛰어넘는 아브라함과 같은, 이삭과 같은, 요셉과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의 역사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정도의 수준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결정짓기를 원하십니까? 그냥 나는 딱 머릿속으로 이해되는 만큼만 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상식적인 삶을 살아갈 것이고, 그리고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이적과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기를 원하신다면, 그렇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해가 되지 않는 명령에 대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그랬던 것처럼 오늘 우리 앞에 요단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건너가야 할 요단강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건너갈 수 있는 수단이 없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건너기가 너무나도 힘들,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건너가야 될까요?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면 거기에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가나안 일곱 족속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인 족속이고 그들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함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의 힘으로 그것을 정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 앞에는 요단강이 있고 오늘 우리 앞에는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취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함으로 건너갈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명령하는 것은 아니요라고 얘기를 할 때는 아니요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예라고 얘기를 해야 될 때는 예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니요함이 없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에 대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성경이 예수님에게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모든 명령이 그에게는 예만 되고 아니요함이 없었느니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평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명령, 평택제일교회에 주시는 명령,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명령이라면 이해가 되지 않아도 끝까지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할지라도 그대로 실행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나안 땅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와 같이 절대적인 순종은 절대적인 축복으로 연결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절대적인 순종은 절대적인 축복으로 연결된다. 예, 여러분들 절대적인 축복을 받으시기를 원하면 절대적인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이해가 되지 않는 명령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명령이라면, 그것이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명령하는 명령이라면 그대로 순행하며 실행하며 실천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